천마중학교의 준결승전, 첫 번째 준결승전, 이번 경기를 승리한 팀이 결승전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흰색 상의의 천마중학교, 그리고 조끼를 입은 팀이 바로 시곡중학교입니다. 첫 공격은 시곡중학교의 공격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빈센트 패스 선택, 돌파를 시도합니다. 나이스 패스, 그리고 mid-range bank shot 득점은 실패. 리바운드 차지하는 임지훈, 김태민 안쪽으로 볼 투입. 여기서 볼을 여기서 사수해냅니다. 그리고서 반칙. 천마중 영 번 김태민의 반칙. 사십오 도 지역에서 hands-off 돌파를 시도합니다. 돌, 아하, 슛을 오르는 과정에서 traveling violation을 먼저 불렸어요. 아쉽게 양팀 모두 첫 공격을 실패로 돌아갔고요. 한 번에 안, lob 패스. 빙글 나와서 두 점 득점은 실패. 빠르게 치고 올라갑니다. 템포 푸시 올라갈 때 여기서 반칙이 불립니다. 자유투 two shot을 얻어내고 있는 사십일 번의 김재원입니다. 자유투 일 구 들어가지 않아요. 이 구는 들어갑니다. 반대편 사십오 도 잘 봐줬고요. 돌파를 시도합니다. 여의치 않은 공, 스틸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손질, 몸을 날리는 양팀, 그리고 여기서 반칙. 예, 두 선수가 겹치면서 반칙이 불리고 말았고요.
안쪽으로 볼 팁하는 과정에서 여기서 스틸, 그리고 wide open 레이업 득점 성공! 두 점 올려놓고 있는 조우성입니다. 점수는 삼 대 영. 다시 한번 천마중학교의 공격. 사십오 도 지역 다시 한번 볼 빼줬고요. 김태민의 패스가 다시 한번 끊깁니다. 바로 속공 상황, 안쪽으로 볼 투입, 조우성 킥 아웃, 그리고 빈센트의 와이드 오픈 석점 빗나갑니다. 리바운드 사수에는 임지훈. 어? 리바운드 이후에 시곡중학교가 빨리 달려갑니다. 시곡중학교의 wide open 레이업, 김재원이 날아 들어옵니다. 점수는 오 대 영. 앞서나기 시작하는 시곡중학교. 시곡중학교가 칠 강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쳐주면서 준결승으로 올라왔거든요. 라패스가 아쉽게 연결되지 못합니다. 강하게 압박수비. 김태민 이번에 돌파 여의치 않았고요. 여기서 held ball. 계속되는 천마중학교의 공격입니다. 베이스라인에서 공격 재개하는 천마중학교. 패스가 연결되지 못합니다. 다시 한번 더 스틸을 만들어내는 시곡중학교. 빈센트 패스 선택. 조우성 빙글 돌아서서 반대편 사십오 도를 봐줬고요. 하지만 여기서 catching이 되지 않으면서 턴오버가 나옵니다.
오름초등학교, 오름초등학교 감독 선생님께서는 선수경기장 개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천마중학교의 공격. 빠르게 두 점 들어가지 않았고요. 다시 한번 로브 패스로 조우성에게 연결된 볼.
오름초등학교 선수경기장 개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우성 몸 붙이고 두 점. 반칙은 불리지 않았어요. 여기서 조우성의 반칙. 빠르게 로브 패스 돌파 시도합니다. 몸 붙이고 올라가는데요. 여기서 잘 털어냅니다.
자유투 일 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일 구는 들어갑니다. 점수는 육 대 영. 아직까지 첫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는 천마중학교인데 상대의 강한 압박 수비 때문인지 계속 밀려나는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볼 투입. 이번에도 패스가 부정확하게 날아갔어요. Outnumber 상황. 조우성 직접 해결합니다. 다시 한번 천마중학교의 공격. 빠르게 catch and shot 석점 짧았어요. 리바운드 이후에 빠르게 치고 올라갑니다. 그 전에 라인을 좀 밟고 말았네요.
선생님, 저희 거 뭐예요? 이거예요?
돌파 시도 여기서 네, 여기서 다시 한번 터치아웃. 결승은 천마중학교의 공격. 그리고 일 쿼터 남은 시간이 일 분입니다. 나이스 패스. 그리고 첫 득점. 아하, 여기서 나오지 않네요. 빠르게 앞쪽으로 라패스가 이번에 살짝 너무 길게 날아가면서 여기서 터치아웃. 아하, 여기서 오펜스 파울이 좀 불렸어요. 미드하는, 미드아웃하는 과정에서 선수들을 좀, 선수를 좀 과격하게 밀고 들어갔다 라는 좀 판정이 불렸고요. 자, shot clock은 꺼졌습니다. 남은 시간은 십칠 초. 다시 한번 조우성 스크린이 왔는데요. 공을 다시 빈센트에게. 빈센트 한 명은 날려보내놓고 킥 아웃. 조우성 스텝 백. 그 전에 라인을 밟고 라인을 넘어버렸습니다. 남은 시간 일 초. 이렇게 해서 전반 일 쿼터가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 저는 이 쿼터로 다시 오도록 할게요.
자, 이 쿼터로 돌아왔습니다. 이 쿼터는 네, 앞서 나오고 있는 시곡중학교의 공격으로 진행이 되겠고요. 하지만 조우성입니다. 다시 한번 top으로 돌파 시도합니다. 박정우 밀고 들어가서 반대편 사십오 도 조우성에게 몸붙이고 올라가는 과정, 그 전에 반칙. 네, 십사 초의 공격권을 다시 한번 가져오게 되는 시곡중학교입니다. 베이스라인에서 패스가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안쪽으로 볼 투입, 김도훈 몸 붙이고 두 점짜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터치아웃. 네, 천마중학교 공격. 김태현의 패스, 다시 한번 김태현 high post mid-range pull-up 두 점, 림 안쪽으로 떨어지지 못합니다. 아직까지 첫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는 천마중학교. 사십오 도 지역에서 catch and shot 석점! 조우성입니다. 점수 십일 대 영. 다시 한번 김태현, 김태민 패스 선택, 안쪽에서 두 점짜리 천마중학교 역시 첫 득점을 신고합니다. 첫 득점을 넣고 있는 네, 이십칠 번의 서장, 서정환이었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순간 속공 상황에서 자유투 two shot을 얻어내고 있는 구 번의 이선율.
이선윤의 자유투. 자유투 일 구 들어갑니다. 이선윤 선수가 칠 강에서 수비적으로 굉장히 강한 압박 수비를 보여주면서 상당히 어려운 시간 좀 보내게 했고요. 이번 경기 역시 굉장히 좋은 압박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말씀드린 순간 김도훈의 공격 리바운드 있었지만 스틸을 만들어냈고요. 비하인드 백패스가 걸리고 맙니다. 앞으로 빠르게 그리고 몸 붙이고 올라갑니다. 김도훈의 득점. 십사 대 이, 열두 점 차. 다시 한번 더 김태현 스캔을 불렀는데요. 먼 거리에서 석점, 여기서 반칙. 에, 조호성 선수가 살짝 좀 깊게 들어가게 되면서 상대에게 반칙을 범하고 말았고요. 그리고 김태현 선수가 쓰리 샷을 얻어냅니다. 잘 들고 들어갑니다. 네, 슈터인 김태현 선수는 이 쓰리 샷으로 이제 천천히 슛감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이 구입니다. 이 구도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세 번째 자유투 깔 성공시키면서 점수는 십사 대 오, 아홉 점 차. 남은 시간 사 분 오십 초. 빠르게 catch and shot 석점 불발 터치아웃. 한 차례 수비 성공하고 있는 천마중학교입니다. 여기서 간 압박 수비, 여기서 held ball. 네, 말씀드렸던 이선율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좋은 수비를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우남중학교, 우남중학교 감독 선생님께서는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패스가 여기서 끊겼는데요. 스틸 성공, 몸 붙이고 올라갈 때 여기서 반칙.
우남중학교 감독 선생님께서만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자유투 슈터는 네. 자, 지금 이선윤이고요. 일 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유투 이 구 들어가지 않았어요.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이선율. 공은 조우성에게. 조성 스크린을 받고 스텝 스루 두 점짜리 짧았습니다. 빠르게 치고 올라갑니다. 강한 압박 수비 보여주고 있는 시곡중학교고요. 밀어놓고 두 점짜리 빗나가요. 리바운드 박정호 직접 치고 올라갑니다. 박정호 직접 치고 올라와서 오른손 레이업 다시 한번 더 반칙. 이렇게 되면은 다음부터 팀 파울이 걸리게 되는 천마중학교입니다. 절대 일 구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유투 이 구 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 전에 반칙. 김도훈의 반칙. 그리고 여기서 선수 교체.
주흥중학교, 주흥중학교 감독 선생님께서는 선수 명단 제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십오 도 지역에서 던지지 못했고요. 김태현. 야, 이선율 좋은 수비예요. 패스 속여놓고 먼 거리 석점 던져봅니다. 득점은 실패. 마지막 터치는 네, 시곡중학교군요. 리바운드 패스. 여기서 스틸을 만들어냅니다. 앞으로 길게 앞에 아무도 없습니다. 조우성의 wide open 레이업 득점 성공. 점수 열한 점 차. 사십오 도에서 석점 던져봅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나이스 패스. 사십오 도에서 다시 한번 top으로 딥 쓰리인데요. 석점 짧았습니다. 네, 전반전 남은 시간 이 분 이십오 초 아래 흘러갑니다. 다시 한번 김태현에게. 김태현 스크린 받지 않고 다시 한번 패스 선택. 한 번에 안쪽으로 패스가 다시 한번 끊깁니다. 빠르게 앞쪽으로 조우성에게. 조우성 두 점짜리 들어갑니다. 조우성 선수가 이 속공에서의 이 집중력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몇 명의 수비수가 있던지 상관없이 자신의 spacing을 만들고 득점을 만들는 성공합니다.
사십오 도에서 김태현 스크린을 받고 석점을 던져봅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박종호의 패스, 조우성 나 올라가는 과정에서 반칙. 하지만 팀파울 상황이기 때문에 자유투 two shot을 얻어낸 조우성입니다. 여기서 타임아웃, 타임아웃 들어오도록 할게요.